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생각이 많은 하루가 됩니다. 나의 생각이 나를 힘들게 합니다. 도움을 줄 수 없어 마음이 힘들 수 있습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나는 멈춰 있는 것 같아 답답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겨내셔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금전운. 자신의 뜻대로 돈이 모이질 않아 속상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 돈을 쓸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연애운. 마음이 맞지 않아 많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상대방을 바꿀 수도 없어 답답합니다. 내가 맞춰주고 상대방을 인정해보면 상황은 좋게 변합니다. 직장운. 이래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 있습니다. 상대방의 권력에 꼼짝할 수 없어 생각만 많아집니다. 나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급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차분하게 하셔야 합니다. 당신에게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금전운. 미래에 대한 계획으로 마음이 급합니다. 차분히 계획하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자존심을 내려놓고 마음속 이야기를 해보세요. 직장운. 상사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더라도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반영해야 합니다. 결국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두려운 마음에 해결할 수 있는 일도 나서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한 걸음 뒤에서 보면 모든 상황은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 힘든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헤쳐나올 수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어 해결 방안을 찾으세요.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방에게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무엇이 옳은지는 당신만이 알고 있습니다. 직장운. 좌절하면 끝도 없습니다. 기운을 내서 계획을 세워보세요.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실현될 수 없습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6. 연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달콤한 제안으로 당신을 유혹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선택으로 이번에도 좋은 마무리가 됩니다. 금전운. 돈이 들어오나 유흥비로 쓸 수 있으니 적당히 조절해서 쓰세요. 사업을 하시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새로 시작되는 연인은 불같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보며 솔직한 연애를 해보세요. 기존 연인은 서로에게 소중한 사람이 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연인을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취업과 승진의 운이 좋은 날입니다. 계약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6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해오던 일들이 좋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하루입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보내세요. 금전운. 노력했던 일들이 보상으로 나타납니다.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운. 당신의 능력으로 상대방을 사로잡을 수 있으며 존경심을 가지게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당신에게 호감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직장운. 진행해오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좋은 결과로 인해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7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생각이 복잡하고 근심이 생겼습니다. 바라는 것은 많지만 현실을 마주하기 싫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여 나에게 어떤 게 이득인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금전운. 욕심을 너무 크게 내서는 안 됩니다. 현실을 만족하며 미래를 위해 조금씩 저축하며 사세요. 비교는 나를 병들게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게 되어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이상형이 너무 거창합니다. 눈을 낮추어 가까운 곳에서 인연을 찾아보세요. 직장운. 생각이 많은 하루입니다. 지금 맺게 된 인연을 중요시 여겨 소중한 하루를 보내세요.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4. 절제카드가 나왔습니다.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좋은 결과가 보이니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해야 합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수입과 지출이 발생합니다. 연애운. 새로운 인연을 만났다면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혼까지도 생각하게 됩니다. 기존 연인들은 관계가 더욱 좋아집니다. 직장운. 같이 하던 일에 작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확인한 뒤 진행하세요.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마음이 여린 사람입니다. 결정을 할 때는 감정에 치우치지 않아야 합니다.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좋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에 없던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정을 잘 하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 사이라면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다가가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으나 자신의 기대치가 너무 높아 상대방이 다가올 수 없습니다. 직장운. 상대방을 너무 믿어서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챙겨봐야 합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빠른 결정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당신은 주변에서도 환영받는 사람입니다. 금전운. 열심히 최선을 다한 만큼 금전운도 잘 따릅니다. 연애운. 시작하고 있는 연인이 있다면 너무 직설적인 대화는 피하세요. 때론 내숭도 필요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도 행동으로 보여주는 모범적인 사원입니다. 남성끼리는 문제가 되지 않으나 여성끼리는 성격 문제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조금만 양보해 보세요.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반복적인 하루하루가 당신에게는 답답한 상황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당신에게는 최선의 상황입니다. 새로운 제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자세로 맞이하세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성실히 살아왔지만 기대 이상으로 진전되지 못하는 상황으로 실망이 큽니다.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나보다 형편이 좋지 않은 사람이 더욱 많습니다. 힘을 내세요. 연애운. 연인 사이라면 권태기가 찾아왔습니다. 서로 좋아했던 감정들을 기억해보세요. 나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직장운. 마지못해 하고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당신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1. 정의카드가 나왔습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냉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어야 한다면 때론 상대방 의견도 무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금전운. 돈 문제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 관계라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별이 보입니다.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 처리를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원하던 것이 이루어집니다. 주변에서도 환영하는 일이 됩니다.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맞이하세요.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돈이 들어오거나 여유가 있어 행복한 하루를 보냅니다. 돈으로 인한 문제가 생겼다면 반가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연애운. 고민했던 부분이 해결이 되어 행복한 하루를 보냅니다. 서로 마음이 잘 맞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프로젝트가 해결이 되거나 좋은 결과를 내어 행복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돌아선 사람이 생길 수 있으니 잘 관찰하고 문제점이 없나 살펴보세요.